오늘 본문은 아주 간단합니다. 나오미에게 아들이, 아들이 태어났다 하는 것이죠. 흉년을 피해 모압 땅으로 가서 남편과 두 아들을 잃은 이 여인이 어떻게 아들을 낳을 수 있었을까요? 룻기 전체의 큰 맥락을 보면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룻기는 총 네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장과 사 장, 그리고 이 장과 삼 장이 대칭을 이룹니다. 일 장은 두 남편과 두 아들을 잃어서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나오미를 묘사하고, 또 대칭적으로 사 장은 그 나오미에게 아들이 생겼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어떻게 아이를 가졌는가가 이 장과 삼 장의 구조가 보여줍니다. 모압 여인 룻의 희생과 그리고 삼 장 보아스의 희생입니다. 이 두 사람의 희생과 헌신을 통해서 나오미는 아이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물론 실제로 나오미가 아이를 낳은 것은 아닙니다. 룻이라는 며느리와 보아스라는 기업 무를 자 사이에서 나오미의 법적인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그 아기는 오벳이고 다윗의 할아버지입니다. 그리고 이 계보가 마태복음 일 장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 점에서 나오미가 아들을 낳은 것은 단지 한 아들을 낳은 정도가 아니고 예수님의 계보를 내다보고 있는 셈입니다. 사사기와 사무엘서 사이에 위치해 있는 룻기는 분량은 적지만 매우 내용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사시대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왕이 없어서 사람들이 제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시대죠. 그래서 정말로 의로운 왕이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그 왕이 누구입니까? 바로 다윗 왕이죠. 그러니까 사사시대에서 왕정시대로 넘어가는 가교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룻기입니다. 룻과 보아스의 헌신으로 태어난 오벳이 다윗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보아스의 헌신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된 복음의 의미를 상고하면 좋겠습니다. 룻기 사 장은 배경을 보면 보아스가 백성들과 장로들을 증인으로 세우고 수혼 제도, 기업 무르는 제도를 이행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수혼 제도는 어떤 남자가 죽으면 그 형제나 친척이 형수와 결혼하여 그 기업이 이어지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 오 절을 보시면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그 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 행할 것이요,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런데 물론 하지 않을 자유도 있습니다. 대신 모욕을 당해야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야곱의 아들 유다, 유다의 첫째 아들 엘이 죽었을 때 둘째 아들 오난은 형의 기업을 유지하기 위해서 형수와 결혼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형수와 동침은 했으나 씨를 주지 않으므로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당했습니다. 이처럼 이 제도, 수혼 제도의 핵심은 이스라엘의 기업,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신 기업이 끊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지파별로 땅을 기업으로 주셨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어떤 지파는 더 강해질 것이고 어떤 지파는 더 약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갑자기 남편이 죽었다면 그 기업을 유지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겠죠. 그래서 하나님은 약해진 지파도 기업이 끊어지지 않도록 수혼 제도를 통해서 그 기업을 이어가게 하셨습니다. 물론 현대에 적용할 수 있는 제도는 아니지만 적어도 하나님께서는 이런 의도를 가지시고 이스라엘에게 이런 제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사실 보아스가 이 제도를 이행하는 것은 자신의 기업을 나눠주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그는 이 제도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여 나오미의 죽은 남편 엘리멜렉 그리고 죽은 두 아들의 기업을 잇기 위하여 모압 여인 룻과 결혼하여 아이를 낳게 되었습니다. 기업 무르는 제도, 수혼 제도는 이스라엘의 희년 사상과 관련이 있습니다. 희년은 자유의 날이고 오십 년째 되는 해에는 모든 종과 땅과 소유를 본래 기업으로 돌려줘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이런 제도를 이스라엘에게 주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희생적 사랑에 근거해서 형제의 고난과 어려움에 동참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기업은 자 그들의 소유가 아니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 나눠주어야 하는 그런 제도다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자기 희생적 사랑으로 형제의 어려움과 고난에 동참하도록 하는 것이 바로 희년의 사상입니다. 이웃에 대해서 자비를 베푸는 모든 종들과 소유와 땅을 다시 돌려보내는 그런 날이죠. 가난한 자들을 위한 최고의 복지였습니다. 땅과 기업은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것을 다시 돌려주는 것이 바로 희년 사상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희년의 모든 것을 다시 원상복구시킴으로써 모든 것의 주인이 내가 아니요 하나님이심을 증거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토지와 건물을 가지고 투기를 합니다. 토지와 집은 개인의 복지가 아니라 사업과 욕망을 부추기는 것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적어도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땅과 기업을 주신 것은 가난한 자들, 고난당하는 자들, 억압당하는 자들을 위해 자기 희생을 보여주는 그런 제도, 사랑의 제도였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희년 제도를 잘 지켰을까요? 룻기만 보아도 잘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엘리멜렉의 가장 유력한 기업 무르는 자는 자기의 손해가 될까봐 그 제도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았습니다. 육 절, 사 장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 기업 물을 자가 이르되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무르지 못하노니 네가 물을 것을 네가 물으라. 나는 무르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엘리멜렉의 기업을 이을 책임이 있으면서도 그는 자신의 것을 나누어 주고 싶지 않아서 그것을 거부하게 됩니다. 가난한 자들을 위한 이런 제도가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사야 선지자는 미래의 희년을 완성시킬 메시아를 바라보면서 이런 예언을 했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보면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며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이것이 예수님께 이루어져서 예수님께서 공적 사역을 시작할 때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이라는 이 말씀을 인용하셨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업 무르는 제도, 희년 사상 이런 것들을 제대로 이행하지 않았고, 그를 통해서 선지자들은 그것을 다 완성하고 이루실 메시아의 사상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적어도 다른 사람들은 다 말씀에 순종하지 않더라도 보아스는 자기 희생적 사랑을 순종했습니다. 순종했습니다. 왕이 없어서 제 멋대로 살아가는 사사시대에 적어도 보아스는 하나님께서 주신 제도에 순종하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순종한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순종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보아스에게는 결코 이득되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더 유력한 자, 기업 무르는데 더 유력한 자는 자기가 손해가 입을까 봐 그 제도를 따르지 않고 거부했습니다. 기업 무르는 제도를 현대적으로 표현하면 이런 겁니다. 사 인 가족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남편이 갑자기 죽었습니다. 유일한 가장이었는데 죽었습니다. 그러면 누가 그 가정의 생계를 책임져야 할까요? 수혼 제도에 따르면 친척들이나 동생이 그 모든 것들을 책임져야 합니다. 집도 사줘야 하고 법적으로 보호해줘야 되며 부양해줘야 됩니다. 자식들의 교육비도 제공해줘야 됩니다. 일자리도 만들어줘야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순종하는 것이 쉬울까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을 희생하지 않고는, 부인하지 않고는 수혼 제도를 따를 수 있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 심지어 자신이 희생한다고 해도 가족들이 반대하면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순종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럼에도 보아스는 하나님이 주신 수혼 제도, 기업 무르는 제도에 순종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신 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에게 이득이 되지 않더라도 자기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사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보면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내가 엘리멜렉과 기룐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산 일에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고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의 이름이 그의 종, 형제 중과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함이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좀 길지만 이 내용은 간단합니다. 내가 엘리멜렉의 가업을 이을 것이고 그 며느리였던 룻과 결혼하여서 아내를 낳아서 엘리멜렉의 기업을 자자손손 있게 하겠다 하는 것이죠. 그것을 그냥 개인적으로 결단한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불러 모아서 공적으로 그 일을 다 처리한 것이죠. 보아스가 보여준 이런 헌신과 희생은 단지 도덕적이고 윤리적 차원을 넘어섭니다. 죽은 자의 기업을 세워주고 그 이름이 이스라엘 가운데 끊어지지 않게 하려는 말씀에 대한 믿음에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보아스가 보여준 이러한 희생이 히브리어로는 헤세드라고 합니다. 번역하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자기 희생적인 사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결국 보아스가 이 말씀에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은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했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그 계명에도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이었기에 다른 사람에게도 은혜 베푸는 일에 주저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는 사사시대에 왕이 없던 시대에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에 복종했던 사람입니다. 그렇기에 나오미에게도 자신에게 손해가 되는 일도 마다하지 않고 은혜를 베풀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보아스의 은혜, 헤세드로 인해서 남편과, 남편도 잃고 두 아들도 잃은 나오미의 삶이 회복되게 되었습니다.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이에 보아스가 룻을 아내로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이전에 나오미는 모압 땅으로 피해서 모압에서 남편도 잃고 두 아들도 잃어버렸습니다. 누가 그 기업을 이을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단지 사랑하는 사람이 죽은 정도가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기업으로부터 끊어질 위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보아스를 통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아이를 가지고 그 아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기업에서 끊어지지 않게 된 것이죠. 하나님이 그녀에게 아기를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그녀의 삶을 회복시켰다 하는 증거이고 하나님께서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고 있다는 자비의 증거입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에 보면 자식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상급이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잃은 나오미, 하나님의 기업으로부터 끊어질 위기에 있는 나오미에게 아들을 주심으로 그의, 그녀의 삶을 모두 회복하셨습니다. 그 아기는 나오미의 전부입니다. 십오 절에 보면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보아스의 자기 희생적 사랑으로 낳은, 보아스의 헌신으로 낳은 아기는 나오미의 삶을 회복했고 그의 노년의 경제적, 정신적, 정서적 그 모든 것들을 공급할 봉양자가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의 핵심은 결국 보아스의 희생과 헌신, 헤세드를 통하여 나오미의 삶이 회복되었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이것이 어떤 것을 의미할까요? 나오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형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오미처럼 황폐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오미를 통해서 여전히 은혜를 베풀고 있고 헤세드로서 그들에게 사랑을 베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이죠. 그렇다면 사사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회복되게 될까요? <coughs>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이 없어서 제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회복될 수 있을까요? 보아스의 자기 희생적 사랑이 나오미의 삶을 회복했듯이 자기 희생적 사랑을 실천하는 한 왕이 필요했습니다. 그런 왕이 있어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그 왕이 도대체 누구일까요? 오늘 읽진 않았지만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보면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보아스의 헌신으로 태어난 오벳을 통해서 그 오벳의 후손으로서 의로운 왕, 자기 자신을 헌신하는 왕을 이스라엘에 보내주셨습니다. 바로 다윗이죠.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왕입니다. 정의와 자비를 행했습니다. 언제나 약한 자의 편에 섰습니다. 그 모든 권력을 이용해서 약한 가난한 백성들을 위해 사용했습니다. 물론 몇 번 실수하기도 했지만 하나님의 평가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이렇게 하셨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하고 헌신하는 그런 왕이었습니다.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사사시대에는 왕이 없어서 황폐한 삶을 살았지만 다윗 시대야말로 전성기였습니다. 모든 이방 땅을 점령하고 가나안 주변 국가들을 정복했으며 왕권을 강화하는 그런 왕이었던 것이죠. 물론 다윗이 닦아놓은 그 길을 통해서 솔로몬 시대가 전성기의 절정을 이루었지만 그 토대는 다윗이 마련하였습니다. 다윗의 희생을 통해 백성들은 태평성대를 누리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왕이 자신의 모든 것들을 희생하고 헌신하여 백성들에게 베풀 때 이스라엘이 회복되게 된 것이죠. 나오미는 이스라엘을 암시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성도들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나오미는 남편과 두 아들 모두를 잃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룻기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습니다. 마라라는 뜻은 괴롭다는 뜻이죠. 그는 괴로웠습니다. 모든 삶이 괴로웠습니다. 모압 땅으로 피했는데 자신의 가족들을 다 잃었습니다. 어쩌면 이런 나오미의 괴로운 모습들이 오늘날 성도들의 모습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삶에는 많은 고난이 있고 구원의 확신이 흔들릴 때도 많이 있으며 우리는 연약하여 넘어집니다. 그런데 이런 괴로운 삶을 사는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은 참된 보아스를 우리에게 보내셨습니다. 그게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의 괴로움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자신의 가장 사랑하시는 아들을 우리에게 내어주셨습니다. 모든 것을 가진 주님께서는 자신을 낮추시고 가장 낮은 자리까지 가셔서 우리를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셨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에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했습니다. 예수님의 모든 삶은 자기를 낮추고 죽기까지 복종하여 자기 백성을 위해서 헌신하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이러한 자기 희생적 사랑이 있었기에 괴로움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도, 많은 고난 속에 살아가는 우리도 삶이 회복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회복하기 위해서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율법 아래에 매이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셨습니다. 고난을 받아서 죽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버림을 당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고난당하는 우리를 위로하고 그 고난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우리의 모든 괴로움은 원인이 죄로부터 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단지 위로하는 차원이 아니고 우리의 근본적인 죄의 문제를 해결하셔서 우리를 거기로부터 완전히 구원해 내셨습니다. 예수님은 힘과 권능을 사용하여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자신을 버리시고 자기 자신을 희생하심으로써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는 죄와 사망으로 인해서 회복될 수 있게 된 것이죠. 예수님의 이러한 헌신이야말로 우리를 회복하는 절대적인 근거입니다. 이러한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그 큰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셔서 우리 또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예배하는 자리에 있을 수 있게 된 것이죠. 보아스의 자기 희생적 사랑으로 나오미의 삶이 회복되고 다윗 왕의 헌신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회복되고 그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헌신을 통하여 오늘날 우리의 삶이 회복되었습니다. 이 복음을 깨달은 우리는 우리 또한 자기 희생적 사랑을 실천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이 사랑을 이웃에게 드러내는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주 작은 것이라도 우리 공동체 안에 우리 옆에 있는 사람을 위해서 희생한다면 하나님의 자기 희생적 사랑이 우리 안에 드러나게 됩니다. 괴롭고 힘든 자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더 건네주고 냉수 한 그릇이라도 제공하고 그들의 편에 서서 내 생각과는 달라도 그들을 이해하고 용납하고 수용할 때 자기 희생적 사랑으로 똘똘 뭉친 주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다. 미국으로 건너갔던 청교도들 중에서 청교도들은 미국의 사랑의 공동체를 건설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으로 건너갔던 초기에 존 윈스롭 목사님은 성도들에게 이렇게 설교하였습니다. 가난한 자들을 위해 자신의 사치품들을 기꺼이 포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말은 내 옆에 있는 이웃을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미국이라는 나라는 자기 희생에 근거한 그런 사랑의 나라를 건설하려고 한 것이 미국의 조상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저도 또한 돌아보게 됩니다. 나는 과연 자기 희생적 사랑을 우리 공동체에 실천했는가? 내 가정에서, 내가 속한 직장에서, 우리 교회에서 이러한 사랑을 드러내고 살고 있는가? 다른 사람의, 다른 사람을 이기기 위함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가 낮아질 수 있는가? 나 자신을 포기할 수 있는가? 나를 부인할 수 있는가? 우리가 하나님의 이러한 은혜를 받았다면 우리 안에는 반드시 그러한 열매가 맺히게 됩니다. 저부터가 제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 모두 자기 희생적 사랑의 은혜를 입었으니 이 은혜를 내 옆에 있는, 그리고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드러내어서 모두가 헌신하고 나를 포기하고 나를 부인하는 그런 우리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대강절을 보내면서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회복되었구나, 이러한 은혜에 감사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